0으로 이 기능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关闭的状态.
啊？正常生产，你如果不需要测产品温度，它是关闭的 状态。
우리가 아, 정상 생산 가동할 때 제품 온도 측정할 필요가 없으면 이 기능을 끄고 0으로 나타나는지 이거 확인하고 끄면 된대요. 우리가 측정하지 않을 때는 굳이.
对，
그건 어디서 꺼?
怎么关？怎么设置为零？
它是这样的，它的运行条件在你的配方里来决定。
여기 운행하는 조건은 우리 프로그램 짜는데 그 조건에 따라서 같이 움직이는 거래요.
然后你配方里这个打叉就是选择，选择产品，它就可以打开，
여기서 지금 클릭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제품이라고 되어 있는 이 글자를 지금 X로 표시했잖아요. 它这个打叉了的话，那边就变零。
就代表它选择上了。
그러면 여기서는 제품 X를 표시하면 선택했대요. 측정하는 거.
然后我给，
선택된 게 X 표시로 되어 있는 거예요?
네네네.
我给你看一下，现在是选择的状态
지금 보면 제품 X로 해서 선택.
啊，然后这个服务里面这里就有，就有这个设置的那个测温头数量，
啊，那你的意思就是我打叉的话，就是不测那个产品温度。
不是打叉就是选上了，打叉了之后这个地方就会体现出来，如果没有打叉，这个地方就是空白的。
嗯，那你摁一下看，给看一下，刚才打叉了，它怎么显示？
啊，现在不是打叉了是吧？
再看一下。
对。
然后我需要打开，你比方我假如我要测六个，那我这里就输入个六，大家它会跳出来。然后你现在是没有插线的状态，都是显示四百度，插上线了之后显示的实际温度。
음. 지금 보면 아까 우리 X로 표시됐잖아요.
네.
그러면 제품 테스트를 한다고 나타내잖아요. 그렇죠? 그럴 때는 여기 보시면 아까 그 숫자 보면 여섯 개만 테스트 한다라고 여섯 개 선택했거든요. 여섯 개. 제품 여섯 개만 선택한다. 아니면 네 개만 선택한다. 그럴 때는 네 개 선택하면 네 개만 측정. 여섯 개면 여섯 개. 最多只能测六个是吗？
对对对，你看现在有温度了，证明我是插上线了。如果没有插线就是四百。
그래서 선을 만약에 연결하면 그 온도가 나, 은- 온도가 나타나고 연결하지 않았을 때는 그냥 400으로 다 표시된대요.